안녕하세요. 지난 영상까지 저희는 FinanceDataReader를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해왔는데요. FinanceDataReader를 쓰는 방법도 있지만 특정 웹사이트 네이버 금융이라든지 야후 파이낸스 같은 페이지에 들어가서 직접 일별 시세를 수집을 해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네이버 금융 어, 페이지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이런 오늘의 증시라든지 다양한 주가 정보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일단 인기 검색 종목 중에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주가 페이지에 들어와서 보게 되면은 여기 시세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시세 페이지에 들어와서 보게 되면은 일별 시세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일별 시세를 보게 되면은 일자별로 이렇게 시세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자별로 시세를 넘겨가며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일별 시세를 수집을 해서 사용을 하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FinanceDataReader를 사용하면은 굉장히 쉽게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있는 내용 수집 안 하셔도 되는데요. 일단 우리가 이 네이버 금융 페이지 말고도 이 데이터 수집하는 방법을 익혀두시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다른 페이지의 데이터를 수집을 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은 여기 네이버 금융에도 보게 되면은 뉴스 공시라든지 아니면은 종목 분석 아니면은 종목 토론실 같은 다른 어, 페이지들이 있는데요. 이 일별 시세 수집하는 방법하고 비슷하게 예, 수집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일별 시세만 수집을 할 게 아니라 이제 국내 증시 가서 보시게 되면은 이티에프 정보라든지 업종이라든지 테마 정보 같은 다양한 이제 어, 시세 정보를 수집을 해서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일별 시세를 수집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면은 이제 다른 시세 정보라든지 아니면은 게시판 정보라든지 뉴스 공시 정보도 비슷한 방법으로 수집을 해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일별 시세 수집하는 방법을 익혀볼까 해요. 일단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사용을 할 때는 그 페이지를 수집을 해도 되는지에 대한 저작권을 확인한다든지 아니면은 로봇 점 텍스트 파일을 확인을 해서 데이터를 읽어가도 되는 건지, 검색 엔진이 읽어가도 된다 안 된다 라고 이제 표시해 놓은 로봇 점 텍스트 같은 데이터가 있는데요. 그런 파일을 읽어서 어, 해당 페이지를 읽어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네이버 금융 페이지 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네이버가 제공하고 있는 금융 정보는 각 콘텐츠 제공 업체로부터 받는 투자 참고 사항이며 이제 오류가 발생하거나 지연될 수 있다. 그 다음에 게시된 정보 무단으로 배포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이 콘텐츠 제공 업체는 제공된 정보에 의한 투자 결과에 법적인 예, 책임을 지지 않는다 예, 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도 이 강좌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주식의 시세 정보나 아니면 다양한 정보들 수집을 하실 텐데, 이렇게 수집한 정보에 대해서 저는 투자의 책임을 예, 저한테 물으실 수 없다라는 면책사항 저도 한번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어, 네이버에서 이런 제공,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지만 이제 투자 결과에 있는 법적 책임은 지지 않는다라는 이제 면책 사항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책임 한계와 고지라든지 아니면 검색 결과 수집에 대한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저작권 정책과 같은 정책이 있는데요. 그래서 로봇 점 텍스트에 대하여에 대해서도 나오는데, 네이버의 검색 로봇은 이제 로봇 점 텍스트에 따르는 국제적인 검색 규약을 이제 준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서는 수집해 가도 되는 데이터들은 대부분 이제 에이피아이로 공개를 해두고 있어요. 그래서 웹사이트에 트래픽을 일으켜서 가져가는 것보다는 이제 에이피아이를 권장을 하고 있는데, 이 로봇 점 텍스트, 네이버의 로봇 점 텍스트를 보게 되면은 이제 메인 페이지 빼고 나머지 페이지는 다 disallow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다른 구글이라든지 다른 검색 엔진에서 네이버에 있는 내용이 잘 검색이 되지 않는데, 그 이유가 이 로봇 점 텍스트에 이제 모든 페이지가 다 disallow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로봇 점 텍스트는 이제 권고 사항이에요. 그래서 이 그 검색 엔진이 이제 읽어가도 된다, 안, 안 된다를 이제 어, 적어 놓은 페이지인데 권고안이에요. 근데 권고안일지라도 만약에 어, 이 로봇 점 텍스트가 권고사항일지라도 만약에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영업 침해 행위 등에 해당이 된다면 이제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내용들은 이제 주의를 해서 수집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어, 저작권이라든지 로봇 점 텍스트를 이제 수집 전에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일단 저는 여기에서 일별 시세를 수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FinanceDataReader를 사용하지 않고 이번에는 여기에는 일별 시세를 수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있는 URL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제 pandas로 읽어와 보도록 할게요. 이제 FinanceDataReader를 통해 수집했던 데이터를 pandas를 통해 수집을 하도록 할 텐데, pandas에서는 read underbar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read underbar 에이치티엠엘로 특정 유알엘에 있는 내용을 불러올 수가 있는데요. 그럼 저희도 특정 유알엘을 이제 pandas를 통해서 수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import pandas as 피디로 pandas를 불러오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수집할 URL 제가 몇 개 적어 두었는데, 저희는 지금 복사해온 유알엘을 사용을 해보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삼성전자의 유알엘을 이렇게 어, 종목 유알엘을 가지고 왔는데요. 삼성전자의 종목 유알엘을 피디의 read underbar 에이치티엠엘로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URL 하게 되면은 이렇게 글씨가 깨져서 일단 수집이 됐어요. 웹페이지 내용이 수집은 되었지만 이제 글씨가 이제 깨져서 보인다. 이럴 때는 이제 인코딩 설정을 해주면 되는데 인코딩에 씨피 구사구 하게 되면 이제 한글 인코딩 설정이 돼요. 이유씨케이알이라고 설정을 해도 되지만 씨피 구사구는 만 천백칠십이 자를 제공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유씨케이알은 이천삼백오십 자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씨피 구사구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이렇게 에이치티엠엘 페이지, 지금 이 삼성전자 어, 주가 정보가 있는 네이버 파이낸스 페이지를 읽어왔어요. 이렇게 읽어온 데이터를 일단 테이블이라는 변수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lang에 테이블 하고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테이블에서 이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하나씩 어, indexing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전일, 시가, 고가, 저가, 뭐 거래량, 거래대금에 대한 데이터가 있고 일 번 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현재가, 뭐 매도 호가, 매수 호가 해서 이 네이버 금융 페이지에 가서 보게 되면은 이 페이지에 있는 여기에 있는 주요 시세를 가지고 왔어요. 하나씩 이렇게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거, 뭐 매도 잔량, 매도 효과, 호가 이렇게 있고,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거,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것도 보도록 할게요. 여섯 번째 거, 일곱 번째 거 찾는데 일별 시세가 보이지 않아요. 일별 시세가 분명히 우리가 여기에서 봤을 때는 일별 시세가 보였거든요. 그러면 이제 팔 번까지 가지고 왔는데 구 번 인덱스에도 없어요. 그럼 십 번 인덱스에도 없어요. 십일 번 인덱스에도 없는데 이제 열두 개인 거는 영 번부터 이제 십일 번 인덱스가 마지막이라서 십이 번 하게 되면은 이제 오류가 나게 되겠죠. 분명히 우리가 불러온 URL 주소 보게 되면은 이 삼성전자의 시세 페이지를 가져온 게 맞아요. 그런데 이 일별 시세를 수집해 오지 않았는데요. 왜 그럴까요? 네, 이 일별 시세 어떻게 수집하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